삼십이 번입니다. We are, oft, we are often faced. 우리는 직면하는 게 아니라 직면당하는 거죠. 이렇게 늘 수동태. 늘 선생님들이 수동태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신경 안 쓰시면 잘 모르는 수동태. 수동태는 반드시 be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여기서 한 번만 더 이야기하면요. Face를 예를 들어 예를, 예를 들어 볼게요. 직면하다, 직면했다, 직면당해져진. 즉 삼 단 변화에서 일 번은 현재형 또는 원형이라고 하고요. 이 번은 과거형. 요까지가 주로 동사 역할을 해요. 얘 삼 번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과거 분사형은요. 형용사로 봐주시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종종 직면당합니다. 무엇과 함께? With high level decision. 높은 수준의 결정들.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where we are unable to predict predict the result of those decisions. 우리가 이 형식 문장 완성이죠. 왜냐면 얘는, 얘는 관계 부사니까요. 관계 부사는 어떤 형식이던 간에 일, 이, 삼, 사, 오 형식 중에서 완전한 형식을 다 가지고 오죠. 가지고 오죠. 지금은 이 형식에서 주어, 동사, 보어. 얘가 형용사니까요. 완전한 문장을 가져왔습니다. 쌤, 그러면 이 컴마 where의 where는 관계 부사인데 얘는 선행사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선행사가 뭐예요? High level decision이에요. 선생님, 이건 장소가 아니지 않나요? 관계부사 where는 장소 말고도 특히 상황을 선행사로 가질 수 있죠. Decision 같은 건 지금 높은 수준의 결정을 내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이기 때문에 where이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무엇을? 이러한 결정들의 이러한 결정들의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높은 수준의 높은 수준의 결정을 맞이하게 됩니다. In such situation, 그러한 상황에서, 그러한 상황은 바로 이러한 높은 수준의 결정 상황에서, 아까 쌤이 이게 상황이라고 했죠. situation을 바로 다시 받아주네요. 상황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end up ing, ing 하는 것으로 끝나다. end up ing, ing 하는 것으로 끝나다. 즉 그만두면서 끝납니다. 무엇을? the, the option altogether. 옵션들을 모두 다 그만두면서 끝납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A 안 해. A 안 해. 되는 거죠. Because the stakes are high. 위험요. 리스크죠. 그렇죠? 위험 복수네요. 위험이 높고요. 그리고 결과는 very unpredictable. 너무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하면 뭐 다치게 되거나 어떻게 할 수 없거나 예를 들면 뭐 다양한 상황들이 있겠죠. 그렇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high level decision 상황에 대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결과를 예측할 수 없고요. Unable to predict 할 수 하고요. 그리고 결국은 모든 옵션들을 다 포기하게 된다는. 왜냐하면 그 이유는 그 위험이 높고 결과가 너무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다. But 그렇죠. 특히 우리가 좋아하는 뜻이요. but, but이 나왔죠. 하지만 there's a solution for this. 이것에 대한, 즉 우리가 이러한 상황에 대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You should use the process of testing the option on a smaller scale. 어, 규모겠죠. 규모. 더 작은 규모로 선택지 선택지를 테스트하는 것의 과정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In many situations, 많은 상황들에서 it is wise to dip your toe in the water rather than rather than dive in the head first. 많은 상황에서 가주어 진주어네요. 담그다, dip 담그다. 당신의 발가락을 담그는 것이, 이게 진주어니까요. 담그는 것이 현명합니다. 어디에? 물가에. 뭐, 뭐보다 오히려 뭐보다 뭐보다 어, 머리부터 넌 머리부터 머리로 다이빙하는 것보다 오히려 물속에 발가락을 담그는 것이 현명합니다. 아, 그쵸. 살짝 시험부터 해보는 거죠. 그쵸? 간보기다. 그쵸? 간보기. Recently, I was about to enroll in an expensive coaching program. 최근에 이제 그 최근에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뭐예요? 즉 얘가 시작이 된 거예요. 얘. 어. 얘가 시작이 되면 이게 이 그래서 늘 먼저 하고 싶은 말이라고 썼죠. 그렇죠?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 막 뭐뭐 하려고 하다. Enroll은 register 등록하려고 했습니다. 비싼 코치 프로그램에 등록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I was not fully convinced. 완전히 납득당하지 못해서요. 사람의 감정은 뭐다? 항상 수동태다. 완전히 납득당하지 못해서요. 무엇에 대해서? Of가 무엇에 대해. Of의 목적어로 how 명사절이 왔죠. 하, how 명사절이란 말은 이게 의주동이 온단 말이에요. 의주동. 의주동. 결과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완전히 납득 못했습니다. 즉, 이거 한다고 해서 뭐가 나올까? 어, 완전히 납득을 못했어요. Therefore, 그러므로 이제 결론, 여기서부터 결론이겠죠. 결론. I use this process. 이, 이 과정을 사용했습니다. 이 과정은 뭐예요? 이 과정은 아까 나왔던 dip your toe in the water rather than dive in head first 과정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testing the option on a smaller scale 이 과정을 사용한 거였죠. 이게 바로 this process가 되겠습니다. By enrolling in a low-cost mini course with the same instructor, 같은 강사가 있는 저비용의 작은 코스에 작은 코스에 등록함으로써, by plus ing 뭐뭐 함으로써, 등록함으로써 이 과정을 사용했습니다. This 이것은 이것은 도왔습니다. 내가 이해하도록. 지금 쌤 뭐 썼어요? 사역동사의 전형적인 구문을 썼죠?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 쓸 수 있는 게 사역동사 help의 특징. 내가 이해하도록 도왔습니다. 무엇을? 그의 method, method, methodology 방법이겠죠? 방법. 그의 교육 방법 같은 것들을 이해하게 도왔습니다. 스타일 그리고 content 수업 내용까지도.
And I was able to test it. 그것을 테스트할 수 있어. With a lower investment. 적은 투자로. And less time. 더 적은 시간으로. And effort. 더 적은 시간과 effort로. 뭐 하기 전에 before committing fully to the expensive program. 완전히 그 비싼 프로그램에 전념하는 것 이전에. 오케이? 여기 반드시 ing 쓰셔야 돼요. ing 쓰셔야 돼요. 전치사로 쓰인 before예요. 전념하는 것 이전에 음. 그 더 적은 비용과 더 적은 비용과 시간 노력으로. 어, 여기 지금 셀 수 없으니까 less 쓴 거예요. 지금 여기 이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셀 수 있을 때 쓰는 겁니다. 이건 그렇죠? 높은 수준의 결정, high level decision. 결과를 예측할 수가 없다. Unable to predict the result. 포기하는데 포기하는데 뭐였지? 어, quit the options겠죠? Quit이겠네요. 그러면 quit. 오케이. Very unpredictable 였을 겁니다.